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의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려오고 그리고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 삶의 자리에서 발견되기를 바라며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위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성령님, 오늘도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간 성령님께서 저의 힘과 위로가 되어 주시길 기도합니다. 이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어느 길이 생명의 길인지, 무엇이 더 소중한지, 또 무엇을 포기하고 내려놓아야 할지를 고민하는 저희들에게 주님 참된 지혜가 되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길과 답을 발견하는 은혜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이사야 오십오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기뻐하면서 떠나가게 될 것이며 평화롭게 인도받아 나올 것이다. 이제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입니다. 선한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불러서 이끌고 나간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읽겠습니다. 선한 목자는 자기 양들의 이름을 불러서 이끌고 나간다. 너희는 기뻐하면서 떠나가게 될 것이며 평화롭게 인도받아 나올 것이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에 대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표현을 신약 성경을 기록한 단어의 뜻과 뉘앙스를 살려서 표현한다면 나야말로 너희들의 선한 목자다. 내 양을 먹일 사람은 나밖에 없다 라는 뜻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언제나 겸손하셨던 예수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신다는 역할만큼은 매우 분명하게 그리고 결코 양보함이 없다고 말씀하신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분명하신 말씀은 우리의 목자, 우리의 인도자는 결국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확인시켜 줍니다. 물론 성경의 역사 속에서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하여 백성들을 돌보고 인도했던 왕들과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정치인들과 목회자들은 참 목자이신 우리 하나님, 예수님을 돕는 역할을 감당할 뿐입니다. 아무리 능력과 경험과 비전을 갖추었다고 해도 그 사람이 예수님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들이 주님의 양들인 성도들을 끝까지 먹이고 끝까지 책임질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목회자들도 또한 성도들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들의 역할과 그 한계를 인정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와 성도들은 더 건강할 수 있고 진짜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또한 구약성경 에스겔 삼십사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그 목자가 우리를 얼마나 세밀하게 돌보는지에 대해서 잘 알려주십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고 쫓기는 자 안전하게 돌아오게 하시며 상한 자는 치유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선한 목자는 이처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사정과 형편을 잘 아시고 그 형편에 맞는 손길을 베풀어 주십니다. 몇 년 전 해외 뉴스를 통해서 미국의 한 초등학교에서 근무하시는 어느 선생님이 교실에 들어오는 많은 학생들과 일일이 서로 다른 인사법으로 아침 인사를 나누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각각의 학생들의 이름과 얼굴뿐만이 아니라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이 좋아하는 모션과 제스처를 모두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인사 방법이었습니다. 선생님은 그렇게 인사하는 이유에 대해 학생들과의 신뢰를 더할 수 있고 그래야 더 많은 것을 잘 가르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말씀 중에 선한 목자는 그 양들의 이름을 불러서 이끌고 가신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아시고 사정을 아시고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열망과 풀리지 않는 질문들을 알고 계십니다. 또한 우리와 더 깊은 신뢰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고 이를 통해 주님 안에 있는 생명과 풍성함을 공급해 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렇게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주님의 손길 의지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저의 참된 목자가 되어 주셔서 저의 이름을 아시고 저를 인격적으로 만나 주시니 저는 어디서나 주님의 자녀로 든든히 살아갈 힘을 얻습니다. 주님께서 저의 사정과 형편까지 헤아리시니 저는 부족함이나 아쉬울 것이 없습니다. 바라기는 목자가 양을 잘 아는 것 같이 저도 목자의 음성에 늘 주목하여 길 잃어버리지 않게 해 주옵소서. 바람 같고 불길 같은 일들로 인해 우리 마음이 흔들릴 때도, 고통과 괴로움에 우리 마음이 다칠 때에도 우리의 이름을 불러주시는 선한 목자의 음성을 따라 오늘도 생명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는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